우와! <laughs> 자, 가운데서 일단 포토타임 갖겠습니다. 포토타임 왼쪽에 팬분들 손 한번 들어주시고 2층도 있어요. 2층도. 네, 하트 해주시고, 자, 오른쪽도 역시. 네, 반갑습니다. 자, 인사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김동준입니다.
이제 짧게 우리 또 대전에서 열리신 우리 대전 분들에게 한번 조금 더 길게 안녕하세요. 우리 또 많이 기다리셨으니까 조금 더 길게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제 최근에 고려거란 전쟁을 끝낸 김동준이라고 하고요. 날씨가 갑자기 또 비가 오고 추워졌는데 여러분들 감기 조심하시고 항상 건강 챙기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직접 찾아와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정말 길게 해주셨어요. 네. 고려거란 전쟁 왕이었어요. 역할이.
그렇죠.
네, 왕 역할은 어떻게 처음
네, 제가 고려거란 전쟁을 하면서 처음으로 왕이 돼 보았습니다.
어떻게 어떻던가요? 왕 역할을 해보니까 확실히 좋은가요? 왕 역할이?
굉장히 부담이 많이 되더라고요. 제가 연기를 하게 됨으로써 또 많이 느꼈어요. 아, 이런 무게를 평생 짊어지고 사셨구나라는 느낌을 많이 받아서 정말 다시 한번 존경하게 됐습니다.
아, 예. 왕이 될 상이에요. <laughs> 작년에도 상을 받으셨는데
네, 작년에 제가 KBS 최우수상을 받았는데 정말 다시 한번 감사 인사 드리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후보시잖아요. 어떻게 오늘도 상을 욕심을 내십니까?
오늘은 마음 편하게 왔어요. 오늘.
편하게 그냥 즐기시겠다. 알겠습니다. 예. 근데 표정이 지금 나 주겠지 하는 그런 느낌인 것 같은데. 아니, 알겠습니다. 자, 시상식 함께 즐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김동준님의 레드카펫 이쪽으로, 예, 함께 했습니다. 아유.